반 접으세요.
네, 접고.
네.
어머머머.
그리고 아래에서부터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야, 이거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와.
모자 안에 쏙 넣으면은 트레이닝복 한 벌이 모자 안에 쏙 들어갔죠.
와! 줄 때도 좋아요. 우리 니엘이 와서 형 저 편한 옷 좀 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제가요.
네, 저희 집에 놀러 온 거예요. 형,
형, 저 편한 옷 좀 주세요.
입어. 그럼 본인도 지금 신기한 거예요. 이게 뭐지?
뭐야?
펼쳐봐요. 완전 센스 있는 형. 바지까지. 센스 있는 형. 바지까지. 아래 위로. 완전 편하게.
그리고
캥거루 이름이 정확히 명칭이?
캥거루 접기 수납법입니다.
이야, 어깨는 비법.
와, 이거 실시간 검색어에 뜨겠네요.
예.
실검에 뜬다, 이거.
자, 이게 말이죠. 두 배 빠르게 이제 캥거루 접기를 할 수 있는 엄청난 3초 만에 옷을 갤 수 있는 비법이 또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맞나요? 어떤 건가요?
네, 박스만 있으면 되는데요.
네.
네. 박스를 25cm 곱하기 35cm로 자른 다음에
아, 25, 30.
예.
6장을 준비를 하시고요.
네.
그 사이사이를 스카치 테이프로 연결을 하고 하단 사이만 이렇게 가위집을 내서 자른 거예요.
하단 가운데만.
네. 그런데 이 옷개기판을 이용을 하면은 우리가 3초 만에 옷을 갤 수가 있습니다.
와, 3초면 눈 깜짝할 사이네요.
네.
네.
그쵸.
네.
네.
<laughs> 오, 이건 필요해.
네. 옷개기판 위에 이렇게 옷을 펴신 다음에요.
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그냥.
잠깐만, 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걸 알아놔면 좋겠는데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좋지.
예.
예.
이래가지고
예. 툭. 그렇죠.
과감하게 돼 이거를 한 방에 던져버려야 돼 이렇게.
아.
예. 한 방에 던져버려야 돼 이렇게.
아.
예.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예.
자, 과연?
이야.
와.
어머, 이쁘게 잘 됐다.
어머!
야, 정말 신기하다.
네, 그런데 이 옷개기판 없이도 맨손으로도 우리가 3초 만에 옷을 갤 수가 있어요.
어머, 정말요?
맨손으로?
네.
궁금해요.
옷의 정 가운데, 한 가운데를 오른손으로 잡으시고요.
네네.
왼손으로 왼쪽 옆구리를 잡은 상태에서 손을 떼지 말고 오른쪽 옆구리를 잡으시면 돼요. 네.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팔.
둘. 둘.
둘, 셋, 팔. 네. 이 상태에서 팔만 이 안으로 이렇게 쏙 넣으면은 옷이 3초 만에 개졌죠.
응.
뭐였어, 어떻게 하는지.
캥거루 접기를 이용해서 큰 이불도 정리가 가능합니까?
네.
옷이 아니고 큰 이불도 정리가 가능해요?
<laughs> 네.
뭐야?
캥거루 접기를 응용한 추가 팁. 큰 이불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비계, 비계. 선생님, 이거 비계라고요.
이불이에요. <laughs>
이거 이불이라고요?
베개, 베개.
네.
확인할래요.
그냥 베개지.
베개죠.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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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 너가 왜 들어가 있니?
이불 속에 이불 놓은 거야?
이불 맞네.
까는 이불.
지금 이게 여러분들 안 쓰는 베개 안에 들어간 거예요. 이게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그 사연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3초 옷개 기법을 이용을 해서 먼저 이불을 개면 돼요. 하나, 둘, 셋,
똑같아, 똑같아.
접혀요?
팔, 팔.
접혀요?
이불을 갠 다음에 반 접으시고요.
와. 네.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많은 걸 참 좋아하시는구나. 김밥도 참 잘 마실 것 같아요.
네, 베갯잎 속에
김밥도 잘 마시겠어.
네.
네.
쏙 넣으면은
와.
벽에다. 와, 베개 됐어.
이불과 베개가 한꺼번에 수납이 되었죠.
야, 일석이조.
아, 대단한 방법입니다.
그냥 두꺼운 이불.
아.
두꺼운 이불이 눈 깜짝할 사이에 베개 속으로 쏙 들어가는 아주 참신한 아이디어였습니다.
네. 그동안 보지 못했던 아주 참신한 아이디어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네.
이제 일단 예.
저는 뭐 10분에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좀 전에 우리가 씻고 들어갔는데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까지? 어머! 우와!
오, 대박.
이야!
이런 프라이팬 같은
예.
예.
경우에는 이런 서류 스탠드를 이용을 해서 세워서 정리를 하면요.
아, 이게 서류 스탠드예요?
네네.
어머, 어머, 한번 보자.
저거 서류 넣는 거네.
아, 오, 이렇게.
아, 나 뭔가 했네. 서류 꽂아놓는 거.
네.
그리고 이제 후라이팬이 이제 기름때가 끼게 되면요, 이제 식초를 좀 부어가지고 물이랑 아무래도
네네, 그렇죠.
에이.
붓다가, 예, 해서 싹 하면 되고요.
살균, 살균.
후라이팬을 린스로 하면 큰일 납니다.
아, 안 되죠, 안 되죠.
예. 린스는 아니에요.
음식 하다 거품 나요. 음식 하다 거품 나.
여기 뚜껑 따로.